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방금 토너먼트를 하다 한번 말았었는데요. 일단 이만큼까지 모았죠. 일단 토너먼트를 바로 한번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앙빅을 하다 보니까 계속 S로 순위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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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투독. 멍청한 놈들. 안 돼. 좋아. 오! 하! 에? 오케이, 이때, 이쪽에서 47초 좀 있으면. 아, 맞다. 이쪽으로 함부로 갈 생각하면 안 돼요. 눌렀다고! 이쪽에서 딱, 이쪽에서 딱, 이쪽에서 딱, 이쪽에서 딱. 오케이. 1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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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분. 와, 1분 20초. 와, 80초 좋습니다. 으아, 으아. 아. 아, 뭐야! 아, 나 빨리! 2분, 2분. 아, 여기 풍선구가. 아, 뭐야! 뭐야! 아까 한 저희 7분 정도 됐었는데. 아, 안 돼. 뭐야? 살았었어? 뭐야? 목숨이 두 개네?
오케이. 좋았어. 나 불사신이야. 빵! 나 불사신이야! 야, 난 계속 가. 죽을 때까지 간다. 일단 한번 부딪히고서 이쪽에서 빵. 뭐야. 아, 제발 3분, 진짜 제발, 제발, 제발 4분, 4분 대 이내. 4분 이내! 아, 제발, 제발. 제발 4분 이내! 아, 제발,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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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제발, 아, 제발! 아, 안 돼, 제발. 제발, 4분 대 이내, 제발. 못 갈 듯. 아, 진짜. 아. 4분 2초. 아, 진짜 제자도 못 됐네, 진짜. 그나마 제일 쉬운 놈. 호충, 충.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약할 수가 있니, 제이야. 야. 여기가 처음 그 시합 장소. 아, 뭐야! 아. 설마? 이렇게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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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뭐야. 근데 아까 그 블록이 진짜 좀 바뀐 것 같은데? 뭐야? 왜 안 되냐고. 왜 안 되냐고. 마지막! 나이스. 좀 먹었어야 되는데. 맞다, 이제 하나만 더 먹으면 이제 잔을 구출합니다, 여러분. 네. 누구도 피할 수 없어. 닌자 걸 닌자 따라 가라. 누구도 피할 수 없어. 닌자 걸 닌자 걸어 걸어.
닌자고, 닌자고, 닌자 가라. 실력이 좀 많이 늘었죠? 아, 조금 는 게 아니야. 많이 는 것 같아. 좀 심각하게 많이 늘었어. 아, 벌써 깼냐. 어떡해. 클라스. 어, 뭐야? 아, 어, 뭐야? 어, 뭐야? 아, 그거구나. 아, 뭐야? 아, 다시 해야 돼. 뭐지? 오, 아, 진짜 재밌다, 이거. 은근히 중독성 있어요, 이거. 역시 중독성이 없는 게임은 게임이라 할 수 없어. 빡, 빡, 빡! 블라, 블라, 블라. 이제서, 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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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라. 하나나나나, 빠담. 뭐야? 아무튼 다른 게임을 한번 해보고 알죠. 점핑 닌자고. 잘하진 않는데 위에 이거 사이트 보고 이렇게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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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안 돼! 이렇게, 뭐야? 아, 생명이 6개? 5개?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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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톡!
빡, 빡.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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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요. 너무 맞아, 하나 남았네. 톡. 아, 자, 솔직히 만점은 넘어야 되지 않겠습니다. 게이머의 정신! 뭐야. 어떻게 가자요? 톡! 여기로 톡! 사망. 아, 저, 여기 이거 한 200m 정도 온 것 같은데? 200m 정도 온 것 같아요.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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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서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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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300점에서 한번 죽어주고요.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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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클라스. 오, 이번 판 클라스 나오죠? 이번 판 클라스 나옵니다, 여러분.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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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소름. 야, 톡! 목숨도 아직 좀 꽤 많이 남았어요, 아직. 그러고 보니 이거 블럭이 뱀 모양이네, 은근히. S, 으아! 톡, 뭐야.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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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죽을 뻔. 아, 이걸 타줍니다. 나이스. 이거를 톡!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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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와, 클라스 나오는데? 어쩌지? 톡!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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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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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라스! 아, 와, 진짜. 아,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어. 진짜. 아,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플리즈. 꼭지점. Give me, give me, give me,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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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아, 뭐야! 아무것도 없어! 아, 진짜 제발. 저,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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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네. 이번에서 마치잖아요. 재밌게 보셨다면 다음에도 영상이 하나 올라가면 그거는 또 레고시티 게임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꾹꾹!